매일매일 우중충한 하늘.
안녕.
내 맘도 흐리고 날씨도 흐리고 코로나 상황도 두 달째 나아지지 않는 방콕입니다. 흐린 하늘 아래 집 앞 산책 잠깐, 커피 한 잔으로 하루하루를 견디는 와중에 우와, 이건 무엇? 한국 사람 나밖에 없는 우리 아파트의 우체국 택배는 바로 나의 것.
기분이 어떻죠? 안에 뭐가 들어있을 것 같나요? 자, 언박싱을
오늘은 한국에서 택배가 왔어요. 한국에서 엄마가 우체국 택배 20kg을 보내주시면 선박 택배로 59,000원, 3-4주가량이 걸린답니다. 오늘도 꽉 차있는 택배, 가장 위에는 소중한 빨아쓰는 행주가 <laughs> 짜잔! 더운 날씨가 1년 내내 이어지는 이곳에선 정말 소중한 품목이에요. 그리고 우리 아들을 위한 각종 문제집과 책. 사실 구하려면 뭐든 다 있는 이곳 태국 방콕이지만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기다리는 재미와 행복이 있답니다. 이어서 외할머니가 손주 스타일 지키고 살으라고 파마 도구를 보내주셨어요. 이제 택배의 80%를 차지하는 제 것들을 열어볼까요? 갖가지 읽고 싶던 한국 책들이 있고요. 여기 있다 보면 한국 활자가 정말 읽고 싶은 순간이 있어요. 제 소소한 행복이던 혼자 서점 바닥에 앉아서 읽고 싶은 책을 마음껏 읽던 그 시절 그런 건 할 수 없지만 그냥 이렇게 그때그때 베스트셀러 사 모으는 재미들. 한 달 내내 기다리고 딱 열어보면 정작 별거 아닌 것들이지만 한국에서 꼭 공수해와야 하는 우리 세 가족의 소중한 물건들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콜라겐, 위 영양제 등의 각종 제 건강을 지켜주는 것들과 네일 아트, 아이라인, 선크림 등 작지만 없으면 큰일 날 화장품들이 저를 반겨주네요. 이번엔 남편을 위한 오징어와 육포, 술 안주들이랑 골프 의류들.
막막 파스타 두자 까올리카 차이카 쿤메.
2년이 넘는 타지 생활 동안 나름 택배 품목에도 요령이 생겨서 이제는 알차게 20kg를 채워서 받는 편이에요. 읽고 싶던 책 받자마자 독서 삼매경. 그리고 콜라겐 한 포, 프로바이오틱스 한 포, 한국산 영양제 입에 털어놓고 남편도 새 옷 입고 패션쇼 중. 짜잔! 밥 안 먹어도 배부른 오늘은 밥상 대신 술상을 차려보았답니다. 한국에서 사온 육포 노가리와 함께하는 시원한 맥주 타임!
근데 엄마 오늘 햄버거 한다고 했잖아.
짠!
엄마 자꾸 나 오늘이 월요일 같이 생각해. 어?
먹기가 이렇게.
응?
노가리를 이렇게 하면 먹기가 된다고.
나 이거 먹어볼래.
과자가 원래 찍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어떤 맛이야?
이게 마치 을지로 입구가 되는 맛? 아, 맛있어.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네.
이거랑 두 개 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노가리도 정말 맛있고 맥주도 시원하고 택배가 와서 마음도 든든한 행복한 저녁이랍니다.
안 주는 거야. 이게 파마!
파마를
재미있게 합니다.
시작! 파마 준비물은 양정우,
엄마,
엄마, 비, 장가,
장갑, 귀빠기,
그리고 외갓집미가 보내준
귀빠기.
귀빠기, 파마야. 일단 한번 시작!
실패하면
실패하면 다시 하면 되지.
이제 최대 미션, 한국에서 보내준 파마 도구로 오늘은 저의 손을 시험해보는 날입니다. 실패하면 다시 하면 되지만 긴장되는 첫 시작. 먼저 파마약을 쓱싹 쓱싹 골고루 발라주면 절반은 한 거라고 유튜브에서 봤어요. 호기롭게 이제 파마를 말아볼게요. 얘도 긴장되는지 얌전히 리모컨만 여기저기 돌리는 중. 과연 파마는 어찌 나오려나요? 성공이냐 실패냐 궁금하시죠?
이렇게 쫀쫀이 생각보다 이쁘게 잘 말리고 전기 모자까지 쓰고 인내의 시간을 견딘 결과 짠! 나름 예쁘죠? 이 아이도 이제 긴장이 풀렸는지 파마가 마음에 드나 봐요.
In the world, in the world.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